한국을 대표하는 야구선수 류현진. 그의 이름만 들어도 야구 팬들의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KBO 리그 한화 이글스에서의 전설적인 활약, 그리고 미국 메이저리그에서의 눈부신 성공. 그가 이룩한 성과는 단순히 야구장 안에 머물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의 전 재산을 공개하며 그 놀라운 자산 축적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류현진의 재산이 1천억 원을 넘을까요? 그리고 그의 성공 뒤에는 어떤 가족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류현진의 이름은 이제 전 세계 야구 팬들에게도 익숙합니다. 그는 한화 이글스에서 시작해 메이저리그로 직행한 최초의 KBO 출신 선수로 다저스와 토론토 블루제이스 등 명문 구단에서 활동하며 수많은 영광을 안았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것은 그의 재산입니다. 류현진은 메이저리그에서 약 1억 213만 8,247달러를 벌어들였으며 이는 한국인 메이저리거 중 역대 두 번째로 많은 수입입니다. 단 한 번의 계약으로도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류현진은 그야말로 돈과 명예를 모두 거머쥔 선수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의 화려한 성과와 더불어 류현진은 2023년 한화 이글스로 돌아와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8년간 총액 170억 원이라는 계약을 체결하며 역대 최고 대우를 받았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벌어들인 막대한 수익과 KBO 복귀 계약을 더하면 류현진의 총자산이 1천억 원을 훌쩍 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재산이 어디까지 불어날지 가늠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류현진의 재산 축적은 단순히 연봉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슈퍼 에이전트 스캇 보라스의 도움으로 다저스와 6년 3,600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며 그가 메이저리그에서 받은 연봉 총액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2019년에는 다저스에서 1년 1,790만 달러를 수락하며 내셔널리그 평균 자책점 2위와 4위 영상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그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4년 8천만 달러라는 대형 계약을 체결하며 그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류현진의 재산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메이저리그에서의 성과에 따른 연금 혜택도 받을 예정입니다. 메이저리그는 선수들의 노후를 보장하기 위해 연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류현진은 이 혜택을 통해 45세부터 매년 수억 원에 달하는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그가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한 시간 동안 쌓아온 공로에 대한 보상입니다. 그러나 류현진의 성공에는 그 혼자만의 힘이 아닌 가족의 헌신과 사랑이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류재천 씨는 젊은 시절 야구 선수를 꿈꿨으나 가정 형편 때문에 그 꿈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야구에 대한 열정을 보고 그는 류현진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류현진이 어릴 때부터 왼손으로 공을 던지는 모습을 본 아버지는 곧바로 왼손잡이 글러브를 사주며 그의 야구 인생을 시작하게 만들었습니다.
류현진의 어머니 박승순 씨 또한 아들의 모든 경기를 직접 관람하며 응원했습니다. 그녀의 헌신적인 사랑과 지지는 류현진이 오늘날의 자리에 오를 수 있게 한 큰 원동력이었습니다. 또한 류현진에게는 형 류현수 씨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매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형은 류현진이 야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가족의 일들을 도맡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가족들의 지지와 사랑 덕분에 류현진은 그라운드 위에서뿐만 아니라 인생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자녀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첫째 딸은 2019년에 태어났고 아들은 2022년에 태어났습니다. 류현진은 자녀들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며 그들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류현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야구 선수의 성공기를 넘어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어떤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야구장에서뿐만 아니라 인생에서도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의 재산이 1000억 원을 넘을 것이라는 예측은 단순히 금전적인 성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족의 힘과 사랑, 그리고 류현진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결실입니다. 앞으로도 류현진은 가족과 함께하며 야구와 인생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족의 중요성과 함께하는 시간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그의 성공 뒤에는 언제나 가족이 있었고 앞으로도 가족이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또한 류현진의 야구 재능과 그가 쌓아올린 부에 대해 국제적인 분석가들 사이에서는 긍정적인 평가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의 뛰어난 실력과 불굴의 의지가 국제 야구계에서 끊임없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류현진은 명실상부한 한국 야구의 살아있는 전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국제적인 야구 분석가들은 류현진의 재능을 두고 야구의 교과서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의 정확한 제구력, 다양한 구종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능력, 그리고 경기 상황에 따라 변화구를 섞어 던지는 전략적 접근은 류현진을 메이저리그에서 성공하게 만든 핵심 요소들입니다. 특히 류현진의 커브볼과 체인지업은 메이저리그 타자들 사이에서도 악명이 높으며 그가 마운드 위에서 보여준 침착한 태도와 흔들림 없는 멘탈은 많은 팬들과 분석가들에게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미국의 한 야구 전문지는 류현진을 가리켜 마운드 위의 철학자라고 평가하며 그가 보여준 경기 운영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했던 기간 동안 그가 보여준 꾸준한 성적은 단순한 실력 이상의 것으로 그의 탁월한 자기관리 능력과 훈련에 대한 열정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면모 덕분에 류현진은 메이저리그의 여러 명문 구단에서 활약할 수 있었으며 그의 경기는 항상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국제적인 명성을 쌓아가면서 류현진은 자연스럽게 엄청난 부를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재산 규모는 그를 따라올 야구 선수가 드물 만큼 압도적입니다. 류현진이 메이저리그에서 받은 연봉만으로도 이미 1000억 원을 훌쩍 넘어섰고 여기에 다양한 광고 계약, 투자 수익, 그리고 메이저리그 연금까지 더하면 그의 재산은 더욱 놀라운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류현진은 재산 관리에 있어서도 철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벌어들인 수익을 현명하게 투자하며 자산을 불려나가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운동선수로서의 경력을 넘어 성공적인 재정관리자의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재산이 1000억 원을 넘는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 차례 보도되었지만 이는 단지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앞으로도 류현진의 재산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며 그의 재정적 안정성은 더욱 탄탄해질 것입니다. 류현진은 단순히 지금의 부를 축적하는 데 그치지 않고 미래를 위한 철저한 재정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그의 재정 고문팀은 물론 가족들의 지원 속에서 류현진은 지속적인 재산 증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고 있으며 이러한 재정적 결정들은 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국제 분석가들은 류현진의 이러한 재정관리 능력을 두고 현명한 투자자라고 평가합니다. 단순히 야구로 벌어들인 돈을 소모하는 것이 아닌 그 돈을 바탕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 나가는 류현진의 모습은 많은 운동선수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야구에서 쌓은 명성과 더불어 재정적 성공까지도 함께 거머쥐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류현진의 성공은 단지 야구장에서의 성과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그라운드 밖에서도 명성을 쌓아가며 자신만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의 재산이 1000억 원을 넘는다는 사실은 그의 재능과 노력의 산물이자 그의 명성이 얼마나 큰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국제적인 분석가들은 류현진의 미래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으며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결국 류현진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였고 국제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재산이 1천억 원을 넘는다는 충격적인 사실은 그가 이룩한 것들의 결과물이며 앞으로도 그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 속에서 류현진은 이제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여전히 진행 중이며 그 끝이 어디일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